이거 다 강퇴하지. 근데 욕했으니까.
이렇게 하지, 이렇게 나 규칙에 따르면. 규칙, 규칙으로 와.
이거사님 강퇴할게요. 욕했으니까요. 욕했으니까 강퇴하는 건 맞지. 존 X도 욕입니다. 미 X도 욕이고요. 스나이퍼 좀 만들어?
어.
수 비공개 수 비공개 수 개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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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공개 수. 형 일로와. 비공개 수. 아, 형 오라고.
잠깐만.
응. 그냥 해, 그냥 해. 내가 일로 갈게, 그럼.
왜?
내 일로 가? 내가 일로 가. 그냥 해, 아무거나.
이, 아니, 그거 커프 어떻게 할 건데?
괜찮아. 어, 차단기 받을게, 그냥. 근데 이렇게 가야지. 안 돼.
내가 그쪽으로 가야지, 내가 그러면. 너 일로 와.
아니야, 저 사람이 가잖아. 일로 와, 형.
그래. 그러면 너 찾아오게 해야지, 너.
한 명 찾아오게 해야지. 기다려?
할 사람이 없잖아, 근데.
왔네! 됐지?
<laughs>
재건님, 스나이퍼전.
갑자기, <laughs> 갑자기 와서 깜짝 놀랐어.
누가 욕했어?
몰라. 이거 사가 욕했나 본데?
어?
이거 사가 욕했나 본데? 그런 거 보니까.
이거 사람, 이거 사고 욕했다고?
<clears throat> 그런 거 같아. 저렇게 말하는 거 보니까.
음, 우레님, 누가 감, 타타타타타, 타타.
아, 뭐야.
미안해요!
아니, help 빨리 돌아서 와.
아니! 이야!
이거 사가 욕했네, 맞네.
이거사님, 욕함? 타타타타타타 타타타타.
아니, 이 사람 다, 다 먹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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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거사님, 욕하셨어요? 타타타. 왜 채팅을 안 보지? 티. 잘 보고 정확하게.
뒤져.
아!
아, 진짜.
찾아, 찾. 어디서 샀어? 어떤 녀석이야?
있잖아. 여기 숨어있잖아. 안 보이냐?
오, 저기 있다.
숨어있잖아. 아니, 이거.
아, 뭐!
니 죽인 사람도 못 보냐?
근데, 봤거든, 그리고. 봤는데 못 쐈어.
누가 방, 너 채팅 좀 써. 누가 방장이냐잖아.
썼거든? 조율하고.
근데 계속 물어보잖아.
근데 뭐, 난 썼잖아. 그래서, 살짝 굴러서? 점프해서, 어? 형, 형 위에 걔 있, 그 사람 있어.
알아. 그래서 아래로 간 거야.
형 죽었나, 죽었, 죽었네, 어차피.
너 죽었잖아.
나 태어난데.
방금 태어났잖아.
근데, 아이고. 폭탄 하나 던져줄게. 폭탄 하나 더 던져줘야지.
아, 뭐야.
폭탄 하나 더 던,
저 사람 왜 버블 돼?
어딨어? 안 돼! 안 돼! 왜 날 도망가? 아이고. 날 버리고 도망가. 왜? 왜 날 버리고 도망가?
아, 내, 내 폭에 맞았어. 너 나 버렸네.
내 죽일게, 형!
아, 빡치네.
뭐? 뭐, 형은, 어, 형 일 번밖에 못했냐?
근데 너는,
뭐?
넌 모자랬다고.
버퍼 잘했지. 나이스. 아이고. 아이고. 차차. 아, 연속 폭탄에 맞다니, 내가.
어,
형 밑에!
뭐 밑에 뭐.
나, 아이, 무서운 고래, 무서운 고래구나.
나도 죽었어. 잠수하고 있잖아, 다.
무서운 고래면 잠수 안 해. 잠수 안 해. 채팅 친 거네.
그때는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오래 치나?
됐다. 아이, 제발! 안 돼! <laughs> 아. 아이고. 괜찮아!
지면 안 되나? 지면 안 되나?
되지? <laughs>
오.
점수가 <laughs> 아니야.
야, 스나전 하지마, 스나전 하지마.
알았어.
F잖아. 다 F야.
<laughs> 알아. 내가 제일 잘할 건 그 중에서. 좀비 대전 할 거야.
아, 오빠.
좀비 대전이 낫지.
준비 좀 하지마.
알았어. 아이템전 하지.
왜 하면 지금 이 방에 내 십자가가 있다.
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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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,
네가 만들어준 십자가. 네가 만, 네가 갖고 있는 십자가지.
수, 왜 십자가야? 그거 칼이라니까.
칼이야?
뭐라고요? 그냥 해, 그냥 해, 그냥 해. 우리 이벤트 몇 번 했나 보자. 아홉 번 했어.
나 반대쪽 갔다.
그냥 가, 그냥. 헤어질 때도 있는 거야. 헤어지는 법도 알아야지, 형.
응.
북을 여기에 커튼골드 끼고, 여기다 라이프를 끼, 아니, 그냥 하자. 시작하자. 아이고, 어디, 내가. 해볼까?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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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야! 난쟁이. 주맵인데 못하시네요. 아이템은 보고 달려가면 안 돼요. 헛, 차차. 조그매지기? 후, 후, 아, 후아, 안 돼!
내가 왜 몰랐나?
나이스! 난쟁이! 야, 안 돼. 어, 뭐야, 라면? 라면님 뭐시오? 추맵이라면서요. 추맵이라면서요. 딴, 신속까지?
안 돼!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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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속 그냥 달리는 게 우선이지. 아, 더, 더,
오케이.
어, 못 봤다. 아, 쏘지 마. 아파. 아파. 쏘지 마. 아파. 응. 라멘이 최고야!
아!
<laughs> 야, 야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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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지금 나만 샷건이야.
나도 샷건인데?
우리 팀.
어, 맞았다. 나나나나나나나, 내 노냐. 아, 라면님.
왜?
라면님, 라면님이 우리 버리고 그냥 도망갔어. 우리 여기 해랄 사람이 너무 많은데, 우리를 버리다니. 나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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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야! 안 돼! 잠깐만, 총알이 없어. 야, 들켰다. 들킨 사람 내가 다 죽여줘야지.
어.
야, 내 거! <laughs> 유도바주카, 까. 유도바주카. 어, 또 나왔다, 유도바주카. 헤라로 오면 죽일 거예요. 떼디, 떼디 하고 에요. 맞으세요. 맞으세요.
으아! 저렇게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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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하기, 피하기.
야, 근데, 야, 이거사가 더 샷발이래.
호호호호. 어, 허. 어?
이거사가 더 샷발이래.
누가?
이거사.
어?
이거사.
이거사가?
어.
이거사 강퇴하지, 근데 욕했으니까.
이렇게 하지, 이렇게 나 규칙에 따르면. 규칙, 규칙인 거야.
이거사님 강퇴할게요. 욕했으니까요. 욕했으니까 강퇴하는 건 맞지. 다섯. 더블 킬! 심지어 들었겠지? 이준호님 강퇴하지. 욕했으니까. 존 X도 욕입니다. 미 X도 욕이고요. 나쁜 말이긴 나쁜 말이지만 욕이죠. 어떻게 따지면. 팀 회복! 자, 우니님 팀 회복해드렸습니다. 신정 배리어로 할 수 있는 게 많아. 헛! 찾아, 숨고, 찾아 먹고, 찾아 쏘고, 찾아 밖으로 나가기.
뭐야? 누가, 나, 누가 날 법을 시키는데 여기 얼굴이 안 나왔어.
야! 음. 터렛이겠지?
왜 프레시지 그렇게 나와?
터렛 쭉 나올게. 그렇지. 두두두, 쭈쭈두두, 쭈두두. 우리 졌네? 어쨌든 재밌는 승부였다.